여러분 안녕하세요. 풍성한 삶의 유영택.
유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내용 먼저 소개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좀 소통하는, 오늘부터 앞으로 좀 시리즈를 하고 싶은데요. 여러분과 좀 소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의미심장하게 <laughs> 야심작으로 갖고 올란 게 무엇이냐면은 동거. 네, 그래서 요즘 TV에서 프로그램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결혼 말고 동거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요. 맞아요. 처음에 사실은 그걸 보고 저도 조금 뭐지? 해서 이제 관심이 있었고 좀 내용을 좀 보고 싶어서 봤습니다. 내용인즉슨 결혼을 할 필요 없이 동거하는 젊은 남녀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커플별로 만들어서 보여주는 내용이었어요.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얘기를 뭐 하는 건 아니고 그 작가가 어떤 의도로 그런 걸 시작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것이 사실은 젊은이들 사이에서 굉장히 핫한 이슈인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사실 옛날부터 지금까지 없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계속 있었던 건데 요즘은 조금 그 내용 자체도 달라졌고 이유도 달라졌고 그래서 저희가 이 크리스천으로서 믿음을 가진 사람들로서 이걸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요즘 현 청년들은 지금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소통하는 과정에서 한번 풀어가 보기를 원합니다.
맞아요. 네. 어쩌면은 많은 분들이 저희가 나누는 내용과 동의하는 부분도 있으실 거고 또 반대하시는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저의 생각만 무조건 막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좀 이렇게 좀 나누는, 그리고 여러분들의 의견도 좀 듣고 싶은 마음이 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부분을 같이 나누기를 원해요. 도대체 동거가 무엇일까? 요즘 젊은이들에게 있어서 동거는 무엇일까? 그런 부분도 나눠보기를 원하고, 또 부모 세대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그런 부분도 한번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네, 그리고 이게 사실은 저희 구독자 연령층이 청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동거를 지금 고민하거나 아니면 지금 동거를 하거나 아니면 동거를 정말 생각하고 있는 연령층이 많이 없을 수 있는데, 그런데 다시 뒤집어 보면 저희 연령층들이 그런 청년들의 부모님 연령층이 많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우리의 자녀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사실은 우리가 잘 모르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어떤 경우는 사실은 동거를 하고 있는데도 <laughs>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동거를 부모님과 얘기를 해보고 싶지만 또 그렇게 할 수 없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폭넓게 이 동거라는 것을 당연히 좀 사회 현상으로도 좀 보지만 저희가 크리스천으로서 믿음을 가진 우리가 어떻게 이걸 이해해야 될지, 아니면 이 청년들을 또 어떻게 좀 품고 잘 지도해야 할지 그런 시간을 좀 갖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동거를 장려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들은 왜 동거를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건지는 좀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들은 어떤 뭔가를 좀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하라 마라 하기 전에, 그리고 우리가 부모 세대로서 그들에게 어떻게 신앙을 물려주고 신앙 안에 살기 원했던 우리 자녀들인데 이런 얘기와 그런 질문이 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답해줘야 되는지, 사실 뭐 요즘 젊은이들에게 우리가 이래라 저래라 말하기가 참 <laughs> 쉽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믿고 있는 믿음과 신앙으로 그들을 잘 인도하고 그들을 나눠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이런 질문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자녀들이 아니면 우리 자녀가 부모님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동거를 하면서 좀 상대를 좀 알아야만 뭐 결혼을 할 거 아니냐. 그렇지 않고 그냥 연애해서 뭘 알겠느냐. 이런 얘기를 요즘 젊은이들은 많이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의 자녀 중에 누가 이런 질문을 하면 뭐라고 대답을 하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요. 이런 것들이 안 돼.
네.
성경에서 하지 말라 그랬어. 아니면 동네 창피해. 이런 <laughs> 말로는 사실은 그들의 생각을 나눌 수 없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 과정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좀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어떤 자녀는 또 이렇게 얘기해요. 결혼하고 싶지 않다. 하지만 누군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함께 살고 싶다. 그게 바로 동거한다는 뜻이잖아요. 함께 그냥 살고 싶다. 그래서 편하게 부담 주지 않고, 결혼이라는 그런 구속력이나 그런 어려움 가운데 굴레 쓰지 않고 살겠다.
법적 무슨 구속. <laughs>
이런 자녀들이 있고요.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대답을 할까요? 그리고 어떻게 말을 해줘야 될까요?
그러니까요. 네.
네.
그리고 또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그러면 부모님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야, 너는 그럼 동거했던 여자랑 나중에 결혼 안 하게 되고 다시 깨지면 딴 사람이랑 결혼하는데 그 여자가 동거했던 경험이 있으면 좋겠어? 또 이렇게 받아치시는 <laughs> 부모님이 있어요.
네.
근데 이건 사실 한번 돌아보면 잘 차근차근히 우리 자녀들이나 아니면 스스로에게 한번 물을 수 있는 질문인 것 같아요.
네.
네.
사실은 뭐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과 좀 같이 소통을 해보고 나눠보길 원합니다. 이제는 뭐 우리 젊은이들의 생각과 그들이 갖고 있는 가치관에 상당히 많은 차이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 부모들이 그들에게 뭐 잘 못해서 그럴까요? 아니면은 우리 자녀들이 이 세상에 갖고 있는 세상적인 관점 또는 세계관이 그들을 너무 많은 영향을 줘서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 기독교적인 그런 가치관이 다 흔들려 버려서 그런가? 이런 얘기도 좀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나누기를 원하는데 제목을 이렇게 잡아보기를 원해요. 동거 말고 결혼.
그런.
<laughs> 그래서 이런 쪽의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부분을 그저 말씀을 나눴고요. 여러분들께 부탁을 몇 가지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들이 있잖아요.
나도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나는 이런 질문이 있는데, 누구누구누구 우리 뭐 이래서 고생하고 있는데, 이런 그런 것들을 좀 저희들의 그 유튜브에 밑에다가 올려주시면 정말 고맙겠어요. 그럼 그런 걸 가지고 함께 모아서 조금 더 구체적인 부분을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댓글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잘 준비해서 컨텐츠를 만들어서 올리길 원합니다.
활용.
그래도 감사한 것은 이제 여기 동거에 대해서 어떤 굉장히 많은 데이터나 통계는 나와 있진 않아요. 근데 그래도 저희가 몇 가지를 본 거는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소망이 있는 게 어떤 리서치 기관에서 믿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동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래서 2018년, 19년도의 통계인데 그래도 4명 중에 3명은 동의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했대요.
아, 동거가 바람직한 게 아니다.
예. 아니다. 그래도 4명 중에 1명 정도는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고, 예, 신앙이 있는.
뭐 신앙이 있는 젊은이일지라도,
그리고 신앙이 없는 일반 대학생에서 청년들을 대상으로 이거를 조사를 했을 때는 거의 69%의 청년들이 동거해도 괜찮다.
조사를.
사랑하는 사이 관계라면. 그런데 한 10% 정도는 사랑 아니고 결혼 안 할 거도 10% 정도의 사람들은 동거 한번 해볼 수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그래도 믿음이 있는 청년들하고 또 믿음이 없는 크리스천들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어떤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실제적인 삶에서.
그래요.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토대로 저희가 좀 더 구체적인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네, 여러분들의 그 댓글 올려주심과 관심 있는 내용을 올려주시고 질문, 또 주변의 상황 이런 거 올려주시는 거는 사실 소통의 관계잖아요. 저희만 일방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나누는 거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꼭 그런 내용을 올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에 이제 시작될 동거 말고 결혼, 저희들이 하고자 하는 내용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혹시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이나 공유나 좋아요 올려주시면 저희가 앞으로 컨텐츠 만드는데 많은 응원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